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일반 찰토마토의 적화, 적과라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면서 방울토마토에 대해서 따로 시간을 준비해드리겠다라고 약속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울토마토의 적화와 적과 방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건 일반 대추방울토마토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반 방울토마토와 원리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적화와 적과라는 걸 그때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그 목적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울토마토가 꽃이 피게 되는데요. 꽃의 개수가 어느 일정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이 되면 열매의 개수가 너무 많아져서 전체적으로 성장이 좀 부실해집니다. 그래서 알이 좀 작아져요. 그리고 전체적인 작물의 성장세에도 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그런 꽃의 개수를 적절히 조절해서 열매도 좀 실하게 수확을 하고 전체 작물도 성장에 문제가 없도록 한다. 그것이 바로 적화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적과라는 건 1차적으로 적화를 통해서 열매를 달았는데 그 중에 혹시 문제가 있는 열매가 있다거나 아니면 너무 늦게 달리는 열매가 있다거나 아니면 공간적으로 봤을 때 너무 협소해졌다거나 하면 2차 적과를 통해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게 바로 적과입니다. 이런 방법은 토마토뿐만이 아니라 사과, 배, 감, 블루베리 할 것 없이 과일나무에는 다 적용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꽃을 가지고 방울토마토의 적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울토마토의 적화 시기부터 한번 볼까요? 우선 그러기 위해서는 1화방과 2화방 정도의 적절한 열매의 개수를 먼저 아셔야겠죠? 보통 방울토마토는 굉장히 많은 열매가 달립니다. 특히 적화라는 걸 하지 않으면 열매가 정말 끝도 없이 달리는 게 방울토마토예요. 끝부분에서 계속 그 성장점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 꽃이 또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리고 하면서 굉장히 긴 꼬리를 달죠. 그렇게 되면 열매가 개수는 많아지는데 알이 콩알만 해져요. 그러니까 1화방, 2화방 정도에서는 꽃의 개수를 10개에서 30개 이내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10개는 뭐고 30개는 뭐냐? 10개라는 건요, 하염없이 솎아내실 게 아니라 10개 정도는 두시는 게 좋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은 끝도 없이 달립니다. 하지만 그걸 1화방, 2화방에서는 30개 정도로 제한을 두시는 게 좋고, 또 3화방부터는 조금 더 최소 개수를 15개까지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15개에서 30개 이내로, 그래서 전체적인 화방에 한 화방마다 30개를 넘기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리면서 그 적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2화방입니다. 1화방은 지금 이 밑에 있는데요. 이미 수정이 어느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열매 개수가 너무 작게 달렸어요. 불과 지금 6개밖에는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의 꽃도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이게 요즘 날씨와도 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 지역의 날씨가 아직도 새벽과 한낮의 기온차가 15도 이상 벌어집니다. 낮에는 30도 가까이 올라가는데요. 밤에는 15도가 안 나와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꽃가루가 잘 분화가 안 되고 꽃도 잘 분화가 안 되면서 열매가 다른 애에 비해서 조금 부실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뭐 그건 날씨 때문에 그런 거니까 뭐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자연을 또 따라가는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화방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렇게 지금 두 개의 화방이 나왔어요. 이 화방에서 이렇게 지금 갈래가 두 갈래로 나왔습니다. 꼭 이렇게 두 갈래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어떤 건 한 갈래밖에 안 나오는 것도 있고 어떤 건 세 갈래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전체적인 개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이 첫 번째 것에는 대략 7개 정도의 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의 성장점은 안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꽃이 아까보다는 좀 더 많습니다. 대략 10개 정도는 꽃이 피어 있고요. 5개 정도는 꽃망울이 형성이 돼 있고 끝부분에 아주 작게 아주 작게 그 꽃의 성장점이라고 하죠. 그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개수를 보면 이쪽에 7개, 이쪽에 지금 15개 내외, 이 정도가 지금 꽃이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합해보면 대략 22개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끝에서는 성장점이 계속 자라고 있어요. 그러면 22개 정도가 됐을 때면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한번 해볼 만합니다. 아까 제가 10개에서 30개 이내로 됐을 때 꽃의 개수를 제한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평균적으로 보면 20개 정도가 되죠. 꽃의 개수, 즉 피어 있거나 이제 필 준비를 하고 있는 꽃의 개수가 대략 20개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 적화라는 걸 이제 검토해 보셔야 되는 단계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적화의 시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 조금 더 달아서 한 화방에 대략 30개까지 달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세요. 그러면 이제 여기 끝에 성장점에서 꽃이 더 생겨나면서 대략 30개 정도의 꽃이 이렇게 핍니다. 그러면 그때 그 성장점을 자르시는 거예요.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죠? 아주 작은 꽃 뭉치들이 여러 개가 달려있는 게 바로 꽃의 성장점입니다. 이걸 놔두면 여기에서 계속 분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5개, 10개 뭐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그걸 계속 달아봐야 위에 달려있는 열매들이 콩알만해집니다. 그래서 이 솎음이라는 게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적절한 시기는 언제다? 대략 피어있는 꽃의 개수가 20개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는 한번 여러분들이 선택할 시기가 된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적과라는 걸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아직은 열매가 지금 여기 보면 1화방에도요, 열매가 이제 좀 아주 콩알만하게 달려 있습니다. 이 정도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은 제가 적과를 설명드릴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말로만, 그냥 이론적으로만 설명을 드릴 건데, 이렇게 1차적으로 이렇게 솎음을 한번 하고 나면 더 이상의 이제 열매가 안 나와야 되는데요. 토마토는 그 성장점이라는 게 또 다른 데서 또 나옵니다, 간혹. 그래서 내가 완성시킨 이 화방에서 뭔가가 다시 출현을 해서 또 꽃을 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새로 성장되는 그 꽃의 성장점은 모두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수정이 일괄적으로 딱 돼주면 좋은데요. 일괄적으로 되지 않고 어느 위치에서 수정이 좀 늦게 되는 그 열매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들은 아쉬움 갖지 마세요. 그 늦게 수정이 되는 열매를 잘라내세요. 그래야 나머지 20개 남짓되는 그 열매들이 굵게 성장을 합니다. 그 끝에 달린 늦게 수정되는 서너 개의 열매, 그거 미련 갖다가 이 전체적인 20개의 열매를 부실하게 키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과는 그렇게 수정의 시기를 보고 일괄된 수정된 꽃들을 지키기 위해서 나머지 몇 개를 잘라내시는 게, 그게 바로 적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성장을 일관되게 갖고 가는 게 나중에 적과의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늦게 달린 열매, 그걸 마지막으로 제거해 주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목표하는 열매의 개수가 완성이 되고 그걸 그대로 키워서 수확까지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핵심은 그겁니다. 대략 20개 남짓 됐을 때, 꽃의 개수가 20개 남짓 됐을 때 이 적화라는 걸 고민하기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이 20개 남짓 달 것인지 아니면 30개까지 갈 것인지를 고민하셔서 꽃이 현재 발육 상태를 보시고 그 적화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걸 꼭 해야 되느냐라고 다시 물어보면 이건 정말 이 주인의 철학과 성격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열매를 20개만 달더라도 굵고 실하게 따고 싶으신 건지, 아니면 크기는 좀 작더라도 개수를 좀 많이 그렇게 달고 싶어 하시는 건지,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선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걸 누가 탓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철학, 여러분들의 성격, 이게 반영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개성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다만 이걸 좀 실하게 키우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제가 드리는 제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올해 토마토 농사 좀 풍성하게 수확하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